오늘은 가든 시뮬레이터 투를 할 겁니다. 나선이가 초보입니다. 지금 저하고 가방이 완전 틀려요. 맞죠? 나선이님?
아니, 오빠가 사기니까 그렇지.
삼 인칭 하세요. 아니, 갑자기 이, 이 친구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상한 친구가 나왔, 이상한 애가, 애가 나왔는데. 걔가 사기, 사기캐였다. <laughs> 써보니까 완전 사기캐였더라고요.
맞아, 엄청 사기캐요.
그,
진오빠 시시하지?
아, 나 레비토라고 불러.
아, 카메라님. 근데 카메라님이 시시한 것 같다고, 레비토님. 그거 펫 좀, 펫 좀 없애거나,
죄송하지만 이거 못 넣습니다.
어,
죄송하지만 펜 자체를 못 넣어요.
그러면, 어, 카메라님이 막, 어, 없애거나,
없애지도 못해요. 어, 못 없앤다니까 방금 말했잖아.
없애거나, 가방 좀 넓히라고 하셨습니다.
응. 아, 내 가방 좀 넓힐게요, 이따가.
네, 가방 좀 사세요.
아, 내 펫에 사지 말고.
모르겠네.
아이고, 두 마리, 아이고, 쭈쭈쭈.
네, 열심히 보고.
나선아, 너 그거, 아, 너 몇 개야, 근데 저거 살려면? 천 개 넘나, 너?
몰라.
모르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아, 웃기다. 여러분들 보니까 가방 좀 넓히고 싶은데 기다려봐. 저거 오천 원짜리 가방 저거 몇 개야?
몰라.
저 봐야겠네. 아, 진짜 가방 넓은 걸로 사고 싶은데. 어, 어, 오백, 오백. 오백! 그래, 오백이면 괜찮다. 오백이면 할만하다.
어, 나,
펫 살까요? 펫 살 수 있어요.
나 펫 쏘고 싶은데, 천, 천 돼야 살 거야.
펫 사! 아, 막 살 거구나.
나 다시, 내가 털어버리고 싶어.
아, 털어버리고 싶어. 아니, 저기 물음표라는, 이거, 이, 이런 사람들 너무 딱딱해.
털어버리고, 털어버리고 싶다?
어스름대고 있어.
털어버리고 싶어서.
돌이 너무 딱딱해. 레옹한테 가서 가장 비법을 물어봐 주겠어?
근데 지금 천 넘었거든. 내가 열심히.
장난이냐?
레옹 강, 강해지는 물어봐줘. 바닷가에서 그를 만날 수 있대. 나 바닷가 탐험 좀 해야겠어. 바닷가에서 그를 만날 수 있대. 근데 그가 누군지 모르겠어.
나 지금 천 넘었거든? 나 이제,
저는 모험을 떠날 거거든요? 아, 레옹이네.
나 펫 살 거거든, 이제?
이거.
너 펫 사는 게 어디였지? 음, 어디였지?
거기, 그 아줌마, 아니, 그 사람 있는 데 있잖아, 사람 있는 데.
응.
초록머리, 왜 까먹어?
제발 한,
깜보야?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여기 울타리 있는데, 여기 파란색, 여기 따라오면 되구만, 뭘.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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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이는데?
여기! 아니야, 거기 말고 옆에, 옆에. 돌려, 돌려. 여기! 알았니?
아, 알겠어. 아, 살게요.
아, 이백육십 가격에다가 천이면 싹쓸이 가능하겠는데?
살게요. 야,
자, 하나 샀고요.
하나 더 살 거예요. 하나 더 주세요. 네.
자, 마지막은 천백 가격.
어떻게 소원해?
아, 여기 있잖아. 아, 이거 봐. 이렇게 하고, 호독? 이러면, 어? 레몬하고 피넛. 레몬하고, 그 뭐냐, 땅콩. 땅콩. 레몬하고 땅콩.
레어야?
아니, 기다려봐. 줘봐, 줘봐. 이렇게 들어가서, 일반. 둘 다 다 썬 한 개. 야, 그러면 <laughs> 이십이 개잖아. 넌 그냥 그거 사라. 딴 거.
오,
아니, 너 이거 캐봐. 그러면 그거 부화하잖아? 그러면 이가 올랐단 뜻이야. 아, 나 쓸 데 있을 거, 아니, 나스라 쓸 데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음, 모르겠어.
아니, 천, 만 오천 원이면 진짜 저, 진짜 어려운 금액이거든요?
근데 진호 오빠는 많이 넘잖아.
만 오천 원. 아니, 천이 넘지 만원 넘지 않아요, 지금.
아, 잘하면, 어, 진호 오빠, 아, 레, 레비토랑 진호 오빠 잘하면은 만 돼.
골드. 아니. 아, 그래요?
래비토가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이거 네 번, 여섯 번만 때, 어, 진짜 레몬이다. <laughs> 아, 레몬하고 지금 땅콩 있나? 아, 땅콩 있네? 아, 뭐야, 얘 땅콩.
피넛이거든?
아니, 피넛이 땅콩이야, 영민아. 어, 이거 땅콩이야?
알아.
이거 그냥 걔 아니야?
알아, 피넛이 땅콩인 거.
내가 봐.
영어 모른다며.
몇 개는 알지. 캐트니까 양이라고 지을게요.
My head
사기.
in the case. 모르지?
버섯. 자, 사과. 이름 좀 지을게요. 이 친구 수수.
저 오빠나?
응.
아, 아니네, 오빠. 오빠보다 조금 더 많네.
그렇지. 어, 나 이제 가방 살 수 있다.
나도, 나 가방 사고 싶어.
가방 사러 가야지. 너, 그 뭐냐, 그 팔백 몇 원만 있으면 가방 살 수 있어. 야, 근데 나쁜 애도 있다? 어떤, 어떤 애인 줄 알아?
어떻네?
걔 있잖아. 걔는 돈을 자기가 쓴다? 딴 데에서?
어?
딴 데에서 자기가 쓴다고.
뭘? 누가?
그 펫 중에, 그, 이름 뭐였더라? 뉴비, 뉴비. 뉴비가,
펫이?
응, 걔, 뉴비라는 애가 있는데, 걔 갖다 돈 써.
와, 개 나쁘네. 진짜?
어, 자기 주인 돈을.
자기 주인?
그래서 돈을, 돈을 못 벌게.
자기 주인 돈을?
어, 뺏어가.
그 내가 어 토치 영상 봤는데 그거 잠대 영상 봤는데 막 어 어떤 펭귄 같은 애가 어 잠들 거 돈 뺏었었어.
아니, 도티님. 아니, 걔 사람이야, 사람. 뉴비는 사람. 야, 나 한 번 하는데 이천 원이 넘는데, 이제? 너무, 너무. 와, 만 오천 원은 아직 멀었어, 멀었어.
나 가방 살 수. 엄마! 과일.
이렇게 깎을게, 좀, 이렇게. 저 보시면 저는 무기 업그레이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한 번, 한 번 푸면은,
저는 한 번 푸면은 이십구 정도 돼요. 네. 한 번 푸는데 이십구예요. 아, 이십칠, 이십칠.
그럼 다 타야겠네.
아, 이십오구나. 이십오. 이십오. 네, 다 이십오예요. 이에서 파는 게 이십오면은 사에서 파면은 이십구.
빨리 내 돈 내야 돼. 가방 살 때.
어, 나 뭐. 첫 번째 가방이 몇이냐면, 첫 번째 가방이 백, 두 번째 가방이 이백오십, 세 번째 가방은 몰라. 칠백 몇 원인가 끼었을걸? 세 번째가 그 오빠 백 개. 그거 백 개짜리.
그 잠들에서 막 초가, 어, 어, 잠들이 그, 뭐, 일하라고 했는데, 초가 막, 어, 배 탔잖아.
아, 맞아, 맞아. 아이고.
재밌었어.
아니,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알아.
아, 지금 보시면 되게 어렵네요, 이게.
네. 네. 저한테가 더 어려워요. 지금, 어, 지금 레비토는,
오케이! 샀고! 이렇게.
뭐 샀어?
나? 레몬. <laughs>
레몬?
레몬 나왔어. 이 친구가 하나 아니야? 친구?
어, 나 이제 가방 살 수 있겠다.
이 친구도 썬 하나지. 아, 이 친구도 썬 하나네. 어허, 여, 어,
나 지금 펫, 펫 사다 보니까 네 갠데,
응. 어. 난 펫 사다 보니까 일, 일곱 개네, 일곱 개.
네 갠데,
나 펫 사다 보니까 일곱 개 됐어요.
음,
네.
이제 다 펫 사,
저 지금 되게 돈 많이 모았거든요? 좀 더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골드가 부족하다.
어, 그래도, 왜 이거 같다. 보드가 부족해? 가방, 가방,
천백이잖아, 천백. 가방을, 가방을 사야.
가방, 가방 파는데 어디야? 진짜 대체 모르겠어.
여기, 앞에 여기 초록색, 초록색, 여기 상점, 집 들어가면 돼, 집.
그래, 일단, 어, 가방을
어. 어, 가방을.
큰 걸로 살 거니까,
어, 그, 오빠처럼?
어, 어,
이거 오천 원짜리인데?
그거 제일 커?
아니? 제일 큰 거 얼마냐? 나 제일 큰 거 봐야겠네. 제일 큰 게,
음, 지금 내가
어, 육십오만 원짜리. <laughs> 어, 육십, 육십.
십? 완전 비싸다.
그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풀,
음, 나 작은 거.